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자, 여러분 진짜 오늘 차량 놓치지 마세요. 제가 하는 말이지만 오늘 이거 놓치시면요 진짜 두 번 다시 거의 이 정도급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 클럽 레인지로버 동호회 회원분의 차량입니다. 엄청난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자, 그러면 빠르게 살펴보실게요. 오늘 차량의 정보입니다. 랜드로버사의 레인지로버 스포츠 3.0 디젤 AB 다이나믹 최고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2016년식으로 유소수 모델이며 주행거리 11만 8천 km 운행 중에 있습니다. 옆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외판에 단순 교환 없고 엔진 미션 하부 올량으로 성능 보증보험까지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반가운 차량입니다. 클럽 레인지로버 동호회 회원님의 차량입니다. 아, 진짜 우리 회원님 정말 관리 잘하셨다. 네, 그래서 정말 좋은 차량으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 소개 한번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장점들부터 한번 쭉 나열해 볼게요. AB 다이나믹 최고 등급이고요. 엔진 리콜 남았습니다. 600만원 수리 돼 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부터 그리고 브레이크, 디스크, 패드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고요. 흔치 않은 블랙바디에 full tan brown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찝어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AB 다이나믹 최고 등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AB 다이나믹 등급이 되면 정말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돼요. 기본적으로 뭐 냉장고라던가 뒷TV, 그리고 뒤에 독립공조기, 뒤에 통풍시 전동 사이드 스텝, ambient light 등등등 정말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돼요. 그리고 엔진 리콜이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엔진 리콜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운행하시다가 이제 리콜 관련해서 불량 판정을 받으시게 되면 엔진을 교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뭐 살짝은 비밀인데요. 제가 조금은 영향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운행하시다가 불량 판정 받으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정말 그때 큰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엔진 교환 쿠폰이 남아있다라고 간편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600만원 수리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약 2만 킬로 전에 우리 전차주분께서 또 수리를 쫙 해놓으셨습니다. 일단 rocker arm 커버 좌측 우측 누유 수리를 했는데 대표적인 고질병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좋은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미션을 탈착을 하게 되면서 뒤쪽에 크랭크 retainer라고 하는 이 부품도 누유 수리를 해놨어요. 요것도 하체에서 좀 빈번하게 보이는 누유 중에 하나예요. 굉장한 장점입니다. 자, 그래서 미션을 내리는 김에 미션 오일도 교환을 하고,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뭐 인젝터 동와셔나 오링 세트라던가 아니면 또 아울렛 파이프, 요거는 또 오일 필터 하우징 누유 관련된 요것도 굉장히 좋은 예방 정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리콜도 남아 있어서 엔진 교환 쿠폰도 있고 또 누유수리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또 누유도 잡혀 있고 한데 타이어 앞뒤 잔여량도 충분하고요. 또 두 달 전에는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까지 전부 다 앞뒤 풀세트로 교환을 해놓으셨어요. 자, 이게 6P 브렘보 고성능 브레이크 캘리퍼기 때문에 이게 금액이 솔찬거든요. 근데 요거까지 정비가 돼 있어서 야, 구매하시는 분 얼마나 행운이에요. 이게 도대체 이런 매물은 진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오셨을 때 이 기회를 제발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은 금액에 가져가시란 말이에요. 17년식 차량에 비해 아쉬운 게 이제 HUD가 없다라는 건데, 그래도 싸제지만 그래도 HUD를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조금의 단점 보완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랙 바디잖아요. 제가 요거 갖고 와서 휠 4짝 블랙 유광으로 싹 다 복원하면서 도색까지 해놨고요. 그리고 외판에 좀 지저분한 상처들 같은 경우도 복원 다 해놓고 광택을 했는데, 야, 우리 광택 사장님 진짜 열일하셨습니다. 이게 광빨이 진짜 유독 이렇게 빛나는 것 같아요. 차가 좋아서 그런가? 진짜 광빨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관이랑 이런 부분도 정말 깨끗하게 해놨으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이거 앞전에 똑같은 블랙 바디의 탄 브라운 시트 AB 다이나믹 레인지로버 스포츠 하나 안내를 드렸었죠. 아, 그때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또 제가 약속드린 것처럼 수리까지 또 깔끔하게 해서 우리 고객님께 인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차량도 계약금 불발 없이 정말 우리 사모님들 허락도 좀 맡으시고 그러고 전화 주시면 진짜 좋은 매물 빠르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차량 신차가가 약 1억 5천만 원입니다. 근데 중고가가 3천만 원대니까 감가만 1억 2천이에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감가율을 갖고 있는 극강의 가성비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현일 대표님이랑 말씀을 나눴지만 진짜 이거 타보면요, 이 금액대에서 지금 똑같은 수입차 동급 차량들 중에 이만한 옵션을 갖고 이만한 승차감을 갖고 있는 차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랜드로버가 정말 극강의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세표 살펴보면서 금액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3천 초반에서 중반 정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차량이 어떤 차량이죠? 엔진 리콜 남아있죠, 탄 브라운 시트죠, 누유수리 돼 있죠, 소모품 싹 다 갈려있죠. 오늘 3,490만 원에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 겁니다. 진짜 좋은 금액이고요. 막 이렇게 찾는다고 찾아지는 조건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딱 나왔을 때만 구매하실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번 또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후드 가니쉬 적용, HID projection 헤드램프 적용, 블랙 유광 그릴 적용, LED 안개등 적용, 전방 카메라 및 전방 센서 적용, AB 다이나믹 전용 바디 컬러 일체형 가니쉬 적용, ACC 반자율 주행 레이더 센서 적용. 자, 일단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외관의 지저분한 부분은 외판 복원을 했고요. 그리고 광택을 했는데 이 차가 유독 그런 것 같아요. 광택집 사장님이 정말 열일을 해주셨는지 광빨이 진짜 죽여줍니다. 지금 아주 삐까번쩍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요거 차량 구매하시면요, 블랙팩 하시면 진짜 더 이쁘실 거예요. 요런 엠블럼만 간단하게 바꾸시면 되시거든요. 요것만 하시면 all black으로 정말 멋있는 포스의 차량을 또 만나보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등급이 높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포함이 되면서 360도 around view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ACC Adaptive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여기 무광 플라스틱 들어가던 게 이제 바디 컬러 일체형 가니쉬로 바뀌게 되면서 조금 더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살펴보겠습니다. 21인치의 순정 AB 다이나믹 전용 휠이 장착이 되었고요. 6P 고성능 브렘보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앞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뒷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전부 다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잔여량 60%, 잔존량 충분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콜피온 제로로 굉장히 좋은 고가의 타이어를 사용하셨습니다. 또 제가 매입 후에 유광 블랙으로 복원을 하면서 도색까지 해놔서 이렇게 블랙포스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측방 충돌 경보 적용, 도어 개폐 간편한 keyless entry 적용, 전동식 개폐 사이드 스텝 적용, 에어 서스펜션 적용, AB 다이나믹 전용 사이드 가니쉬 적용. 제가 엔진 누유 수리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타이어 잔여량 충분히 좋고요. 그리고 앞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뒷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전부 다 새거로 2달 전에 교환을 했기 때문에 아예 신빙입니다. 신빙. 이거 구매하시는 분 진짜 돈을 얼마를 아끼시는 겁니까 도대체? 이런 차 구매하셔야 진짜 만족도 높고 뒷돈 안 들어가는 차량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기존의 사이드 가니쉬 자체가 무광 플라스틱이었지만 이제는 바디 컬러 일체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도 튜닝도 많이 하시고요. 나중에 컨버전 하시는 분들도 요거 때문에 돈 조금 더 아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게 되면 기본적으로 전동식 개폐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승하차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리고 360도 around view부터 이렇게 후측방 충돌 경보 시스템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안전 옵션도 빼놓지 않은 차량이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있기 때문에 차고 조절도 가능하지만 이 랜드로버의 에어 서스펜션 진짜 승차감 죽여줍니다. 저도 그래서 못 태어나고 있잖아요 아직도. full LED rear lamp 적용, 클럽 레인지로버 인증 스티커 적용, AB 다이나믹 전용 후면 가니쉬 적용, 전동 트렁크 적용, 후방 카메라 및 후방 센서 적용. 뒷면에서는 제가 평소에 말씀을 안 드리던 옵션이 하나 추가돼 있어요. 클럽 레인지로버 인증 스티커 옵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거 저도 있는데 진짜 이렇게 달려있는 차가 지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도대체 몇 대나 나왔을까? 이게 진짜 희귀한 거거든요. 앞에 전면 유리랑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박혀있는 거 보면 저는 가다가도 비상등을 켜고 싶을 만큼 진짜 반가워요. 자, 그리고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이렇게 여기도 무광 플라스틱이었는데 요것도 바디 컬러 일체형 가니쉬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트렁크 안쪽을 살펴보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상단에 luggage 스크린 순정 부속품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tan brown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도어 트림에서도 블랙과 그리고 tan brown의 가죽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3단의 메모리 시트 적용, 메르디안 프리미엄 서라운드 스피커 적용, AB 다이나믹 전용 컴포트 시트 적용, 허벅 받침 전동 조절, 사이드 bolster가 추가 적용되었습니다. 전체적인 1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full tan brown 시트가 적용이 되었고 AB 다이나믹이기 때문에 또 인테리어 가죽 확장팩 적용으로 인해서 더 풍부해진 실내 감성을 보여줍니다. 더 좋은 소재를 썼기 때문에 정말 내가 보고 만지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정말 최고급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는 컴포트 시트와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에 있는 팔걸이 덕분에 시트 포지션도 말도 안 되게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실내도 깨끗합니다. 뒷좌석 독립형 공조기 적용, 뒷좌석 열선 시트 및 통풍 시트 적용, 후석 미디어 TV 적용, ski-through 형식 armrest 적용, 폴딩 시트 및 reclining 시트 적용. 자, 2열도 살펴볼 텐데 기본적으로 깨끗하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AB 다이나믹이 되면서 확실히 후석에 대한 편의성이 많이 높아졌죠. 뒷좌석에 통풍 시트, 독립 공조기 이런 부분 추가가 되면서 또 ski-through armrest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팔걸이도 굉장히 편합니다. 또 폴딩 시트나 아주 조금의 각도지만 그래도 reclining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자식 계기판 적용, 시동 걸려있는 상태지만 RPM 부조현상 없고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습니다. 전방 충돌 경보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 옵션도 채택이 되었습니다. HUD 시공, 블루투스 핸즈프리 적용, 핸들 열선 및 반자율 주행 적용, 룸미러형 2채널 블랙박스 및 하이패스 단말기 적용, 후방 카메라 및 가이드라인 적용, 360도 around view 적용, 다채로운 색깔의 풍부한 컬러를 갖고 있는 ambient light 적용, dual full auto 공조기 적용, 3단의 열선 시트 및 3단의 통풍 시트 적용, 험로 주행 모드 및 에어 서스펜션 적용, 센터 콘솔 냉장고 적용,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 이렇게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일단 오늘 블랙 body의 tan brown 시트, 이 컬러 조합 진짜 흔치 않은 조합이고 또 이쁜 조합이었습니다. 그리고 AB 다이나믹이다 보니까 최고 등급으로 정말 실용성이면서 또 고사양의 편의 옵션들 대거 탑재가 된 모습을 보여줬고요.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했죠. 한 2만 킬로 전에 이제 누유 수리도 대표적으로 다 끝내놨고 또 엔진 리콜이 남아있어서 엔진 교환 쿠폰이 남아있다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소모품 말할 거 있었습니까? 브레이크 쪽부터 해서 타이어까지 정말 손볼 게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차량을 얼마요? 시세에 딱 맞게 3,490만 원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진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거는 언제든지 아 몰라 팔리면 말지 뭐 이런다고 해서 살 수 있으신 게 아니에요. 이런 걸 사셔야 만족도가 높고 정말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남들보다 지금 수리비만 해도 얼마예요? 진짜 돈 1,000만 원 이상은 충분히 굳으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괜찮을카 전국 비대면 탁송 출고 가능하고요. 저신용자부터 1등급까지 전액 할부 도와드리고 있고 또 금리도 최대한 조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서 연락을 주시면 좋겠고요. 레인지로버 스포츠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괜찮을카 대표번호 1800-4969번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하고 제가 직접 출고 도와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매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